안녕하세요. 세력추적자입니다. 오늘은 LG에너지솔루션에 관해서 한번 영상 찍어볼 건데, 배터리 산업의 흐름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게 바로 이 LG에너지솔루션이죠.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의 행보에 관해서 분석을 해드릴 건데, 요즘에 전기차 시장이 상당히 안 좋지 않습니까? 어, 그래서 이른바 이브이 chasm 속에서 LG에너지솔루션이 선택한 두 가지 전략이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이 지엠 합작 공장을 어, 인수를 한 부분이 있고요. 그리고 로봇 배터리 등에 대해서 뭐 이렇게 다양화를 하고 있습니다. 이 결정들이 과연 이 위기 속에서 기회가 될 것인지 이런 거에 관해서 오늘 이야기 해드릴 테니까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고요. 그럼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LG에너지솔루션 차트고요. 주봉입니다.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이 트럼프 관세발로 인해서 주가가 역시나 다른 것처럼 좀 떨어지긴 했지만은 그래도 상당히 선방을 해주고 있다. 특히나 전 지지점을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은 상당히 긍정적이고요. 여기에다가 지금 보시면 밑꼬리 보이십니까? 이 밑꼬리를 보시게 되시면은 상당히 깁니다. 여러분들도 차트 아시다시피 밑꼬리가 길면 길수록 이 세력들의 힘이 크다라고 해서 주가가 반등될 확률이 상당히 높죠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밑꼬리가 길 때마다 항상 주가가 반등을 했습니다. 여기도 밑꼬리가 기니까 반등을 했었죠. 자, 지금도 밑꼬리 있으니까 반등. 항상 이렇게 밑꼬리가 길게 되면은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 추세의 전환이 일어났다라는 거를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는 겁니다. 근데 여기서 보시게 되시면 밑꼬리도 긴데 지금 거래량도 꽤 괜찮죠. 그렇기 때문에 원래라면은 여기서 주가가 반등을 했었어야 합니다. 하지만 트럼프 관세로 인해서 전 세계 증시가 뭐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나 빠지면서 거의 모든 종목들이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다 빠졌습니다. 하지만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요, 다른 종목들과 다르게 상당히 덜 빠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만큼 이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한 어, 저가 매수세가 계속해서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하락을 하지 않고 잘 버텨준다라는 겁니다. 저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관해서 상당히 여전히 긍정적인 의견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현재 지지선인 이 삼십만 원 이 초반 쪽 부분에서 잘 지지를 계속해서 해줄 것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앞으로의 흐름은 당장 이렇게 큰 상승은 일어나지는 않을 것 같고요. 지금 지지선이 이렇게 되면은 삼십만 원 초반대가 지지선이 되겠죠. 그리고 어 여기 한 사십만 원대까지 즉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대까지를 횡보하는 흐름으로 계속해서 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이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 지금 당연히 이차전지 업종 쪽에서 가장 대장주이지 않습니까? 그리고 많은 증권사에서 이십사 년, 이십오 년이 이 전기차 시장에서 가장 힘든 시기가 될 것이고, 이제 이십육 년부터 이십칠 년까지 계속해서 전기차 시장이 크게 성장을 할 거라고 거의 모든 증권사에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 조금 힘든 시기가 이십오 년도이기 때문에 아마 이십오 년도 삼 분기나 사 분기쯤 되면은 이차전지 업종이 다시 반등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. 왜냐? 당연히 주식은 선반영되기 때문에 보통 한 분기에서 이 분기 정도 주가가 움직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예측을, 어, 조금 하고 있는 거고요. 그러면은 이게 저만의 생각인 건지 아니면은 다른 이 증권사들 그리고 수급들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LG에너지솔루션 수급표 한번 보시죠. 현재 일단은 외국인들은 조금 매도를 하고 있지만은 기관 쪽에서 상당히 많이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. 특히나 이 금융투자와 연기금 쪽이 거의 항상 매수를 해주고 있는데, 이것만 보시게 되시면은 야, 외국인들 팔면 주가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. 하지만은 현재 외국인들은 이 환차익 때문에 계속해서 떠나고 있는 겁니다. 지금 환율이 천사백팔십 원까지 올라갔었죠. 그래서 외국인 입장에서는 이렇게 환율이 올라가게 되면은 가만히 있어도 손해를 보기 때문에 한국 시장에서 이 원화가 계속해서 약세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 환차익 때문에 좀 떠나는 경향이 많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정세가 불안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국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런, 어, 좀 안전한 나라에다가 투자가 가는 게 정상입니다. 그래서 현재 조금 외국인들을 팔고 있지만은 국내 투자자들, 특히 이 연기금 같은 경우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. 전국에서 한국 내에서라든지 거의 투자를 가장 잘하는 사람들만 이 연기금에서 일할 수 있는데, 연기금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매수를 해주고 있다라는 거는 LG에너지솔루션에 관해서 상당히 긍정적인 의견을 계속해서 가지고 있다라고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금융투자 쪽에서도 계속해서 투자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긍정적이다라고, 어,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현재 저가에서 드디어 이 좀 개인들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가장 최근에 들어오는 개인들의 매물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정리하자면은 연기금과 금융투자들이 이렇게 꾸준하게 매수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LG에너지솔루션이 계속해서 저가를 잘 방어해주고 있다. 아, 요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. 잠깐 제가 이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, 어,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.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달 정도 됐고 현재 구독자가 이백팔십 명을 넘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 이백 명 제가 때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를 해서 현재 샤오미 스마트워치를 이백 대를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서-, 천만 원짜리 이벤트라고 하는 건데, 영상 끝에 이제 제가 무료로 다 나눠 드릴 테니까 받으실 수 있는 방법, 어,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 여러분들, 어, 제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구독, 좋아요는 꼭 눌러주셔야겠죠? 자, 그럼 다시 LG에너지솔루션에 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거는 이 LG에너지솔루션의 미국 내 공장에 관해서 쭉 정리를 해놓은 겁니다. 그리고 이제, 어, LG에너지솔루션이 전기차가 계속해서 시장이 침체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은 LG에너지솔루션이 살아남을까? 어, 여기에 관해서 첫 번째 전략에 관해서 먼저 좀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요, 이 지엠과의 공장을, 어, 이제 단독 공장으로 인수를 해버렸습니다. 사실 이때 공장을 인수를 하면서 약 오십 퍼센트 지분을 가져가면서 일조 오천억에 인수를 했거든요. 근데 이때 논란이 많았죠. 야, 지엠이 이제 전기차 판매 부진 때문에 손 털고 나가는 거 아니냐. 어? 엘지엔솔이 그냥 이거 사실상 다 폭탄을 다 떠하는 거 아니냐라는 의문이 나왔습니다. 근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런 걸 잘 모르시더라고요. 일단은 이 합작 공장 같은 경우에는요, 엘지엔솔이랑 그 다음에 지엠이랑 같이 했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이 같이 하게 되면은 당연히 지엠 쪽은 지엠 쪽 그 자동차 배터리를 공급을 하고 엘지엔솔은 엘지엔솔 거 따로 이렇게 했습니다. 근데 이제 단독 공장이 되게 되면은요, 이렇게 지엠 쪽만이 아니라 다양한 고객에게 공급이 가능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이 포트폴리오를 다양하게 할 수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도요타라든지 이런, 어, 상당히 큰 기업들과 이십 기가와트시 정도의 공급 계약을 맺으면서도 이 공장에서 생산할 이런, 어, 큰 capa를 계속해서 키우고 있다라는 거죠. 그리고 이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다른 쪽과 다르게 확실히 이 트럼프 리스크를 안고 미국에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많이, 어, 공장을 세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트럼프 관세로 인해서 LG에너지솔루션이 가장 큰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아지죠. 왜냐? 미국에서 이제 생산 라인이 없으면은 이차 전지 업종에서 이 생산을 아예 할 수가 없습니다. 즉 수주를 따낼 수가 없죠. 미국에서 안 만들면 이제 가격이 뭐 관세 때문에 아예 말도 안 되게 되기 때문이죠. 그리고 미국에서 이 에이엠피씨, 어, 첨단 제조 세액 공제라고 해서, 어, 여기에 관해서도 이제 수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옛날에 이렇게 지엠이랑 엘지엔솔이랑 같이 했었을 때 이 지금 첨단 제조 세액 공제를 절반씩 나눴는데 이제 단독 공장으로 예전에 이렇게 다 인수를 했기 때문에 전액 다 받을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요거를 감안한다면은, 음, 한 분기에 수혜액이 무려 사천오백억이 됩니다. 이해가 되시죠? 이 공장 인수하는데 전체 다 인수하는데 일조 오천억 들었다라고 했는데 사천오백억씩 이렇게 돈이 나오는 겁니다. 미국에서. 그러면은 당연히 이게 이득이죠. 그렇죠? 그렇기 때문에 LG에너지솔루션도 이런 것들을 다 파악을 하고 이제 다양한 고객사를 위해서 제품의 다양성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어, 공장, 미국 공장을 늘리고 있는 겁니다. 물론 이제 미국의 전기차 판매가 예상보다 이렇게 부진해지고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가 부진하면은 조금 부담이 될 수는 있습니다. 그렇죠. 그리고 이 에이엠피씨 이거 정책도 트럼프가 갑자기 뜬금없이 이거 이제 안 해라고 할 수도 있어요. 하지만은 그럴 가능성은 좀 계속해서 낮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 이유에 관해서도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여기 있는 이 모든 공장들이요, 무조건 이차전지 자동차용 배터리만 만드는 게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품을 다양화할 수 있다라는 것도 있고요. 그리고 모든 증권사들이 이십육 년, 이십칠 년도쯤 되면은 다시 이차전지 업종이 기지개를 펼 것이라고 다들 모두 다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선제적으로 이렇게 투자를 해 놓는 거라는 겁니다. 그리고 미국이 이제 점차점차 계속해서 금리를 내리고 있죠. 그러면서 세계 경제도 더욱더 좋아질 가능성이 이십오 년도는 아닙니다. 이십육 년도, 이십칠 년도에 거의 금리가 어, 다시 한번 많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, 전체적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이번에 보시는 거는요, 이제 LG에너지솔루션의 이제 실적 추정입니다. 자, 실적 추정 자체가 계속해서 늘어나는 게 보이시죠? 매출도 계속해서 이번 분기에서도 쭉 늘어나는 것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십육 년도, 이십칠 년도가 되면은 이게 거의 두 배, 세 배씩 올라가게 됩니다. 매출이요. 그리고 영업이익 또한 같이 올라가게 되죠. 자, 근데 지금 일단 보실 거는 일 분기 실적이 이제 나왔습니다. 특히나, 어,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면서 상당히 긍정적인데, 이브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전기차용 배터리고요. 스몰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뭐 이일칠공이라든지 사십육 이런 파이 원통형 배터리 같은 것들을 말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에스에스는 이제 에너지 저장 장치죠. 에너지 저장 장치도 계속해서 시장이 커져가는데, 특히나 이 트럼프 관세로 인해서 원래 미국 시장의 구십 퍼센트를 중국이 가지고 있었는데 중국 시장 다 박살내버렸죠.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이 이제 이에스에스 부분에서도 아마 한 여기서 두 배, 세 배 이상씩 커갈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실적의 다양성, 제품의 다양성으로 인해서 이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매출이 커질 수 있다. 좀 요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. 자, 여기도 보십시오. 지금 일곱 시간 전에 나온 뉴스인데 건설 기계에도 이 테슬라의 심장인 사십육 시리즈 파이 원통형 배터리가 이제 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이랑 에이치디 현대 쪽에서 건설 기계에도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. 어마어마하겠죠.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 로봇 쪽 배터리 쪽에서도 확장이 되고 있는 겁니다. 지금 이 로봇, 유에임 등 이 K 배터리가요, 틈새 시장을 모두 다 공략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좀 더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계속해서 이 전기차용 배터리만 계속 사람들이 보고 있었는데, 당연하죠. 왜냐면 매출이 가장 높으니까요. 근데 이제 LG에너지솔루션은 이 전기차만 보는 게 아니라 건설기계, 로보트, 유에이엠, 뭐 우주 모든 곳에다가 이제 배터리들을 다 만들어서 팔겠다라는 거죠. 그에 대한 결과로 LG에너지솔루션 일 분기 실적 서프라이즈의 원인이 무엇이었냐라고 나온 게 보니까 미국 내에서 선행 투자, 한마디로 말해서 미국 트럼프 대비해서 빨리 미국에다가 공장 지은 거죠. 그리고 급변하는 시장 수요 대응을 위해서 라인을 유연하게 전환을 했다. 지금 보시면은 건설기계, 로보트, 우주, 뭐 모든 곳에 지금 다 상품을 다양화했지 않습니까? 전기차뿐만 아니라. 그래서 이렇게 제품 포트폴리오가 상당히 다양해지면서 매출이 더욱더 커져 나갈 것이다. 즉 전기차 배터리만 앞으로 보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선언을 했기 때문에 계속 LG에너지솔루션은 더욱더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날 것이다. 어, 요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천만 원 이벤트 준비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유튜브 시작한 지 한 달 됐고 이백 명 넘은 기념으로 제가 이 샤오미 스마트워치 육만 원짜리를 총 이백 대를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천만 원 이벤트인 건데 현재 지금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나서 받아가신 분이 이제 육십 명 정도 되셨습니다. 그래서 백사십 대가 남았는데 도대체 그냥 공짜로 드리겠다는데도 왜 이렇게 조금 안 받아가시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은 저 믿고 이렇게 받아가시면은 진짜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뭐 제가 여러분께 원하는 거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이제 받으실 수 있는 방법에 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은요, 이 공일공 구팔구이 삼일사팔 제 번호로 어, 주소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